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는 기사가 있어서 얼른 가져와 봤어요.
아, 그런가요? 예, 잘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매일경제신문인데요.
예, 예.
무려 팩트체크.
아, 예.
한국은 선진국인가? 굉장히 도발적인 제목인데요.
예, 예. 어, 도발적이네요. 예.
이게 사실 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발언인데요. 대한민국은 전 세계가 인정하는 선진국이다. 이런 이 발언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하신 거라고 해요.
음, 음, 예, 예.
근데 이 기사에 따르면 어찌됐건 우리나라가 뭐 한 절반 정도 있던 부분에서는 뭐 선진국일 수 있지만 주로 이제 뭐 경제적인 분야 이런 부분에서는 선진국이 아니다.
음, 음, 음.
이런 주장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네.
최소한 뭐 경제적으로는 우리나라 선진국이 아니다라는 얘기네요.
어, 아, 좀 자존심 상.
예. <laughs> 그러게요.
<laughs> 아, 근데 이, 여기 근거로 지금 내놓으신 게 일 인당 지엔아이?
음, 예.
이게 이제 선진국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기사에서.
음.
근데 여기서 질문은 지엔아이가 뭘까요?
아, <laughs> 지디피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음, 네네네.
뭐 이 지디피는 D, domestic. 그래서 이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 벌어지는 부가치 합인 거고요.
어. 어.
지엔, 이거는 네이션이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의 소득이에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영토 안에서 외국인이 만약에 뭐 부가치를 올렸다.
아하. 아.
그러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지디피는 올라가죠.
음.
지엔, 이거는 외국인이 버는 소득은 빼고 우리나라 국민이 외국에서 버는 소득은 더한 개념인 것이 다른 거고요.
어. 아.
예, 뭐 통상 두 개 수치가 크게 다른 것도 아니고요.
아. 아, 그렇구나.
뭐 개념적으로 뭐 일반인들한테는 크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아, 그러면 이 기사에는 그러거든요.
예.
일 인당 지엔아이 사만 불을 이제 선진국 기준으로 보고 우리나라가 뭐 그게 못 미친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선진국이 아니다.
예, 예, 그러네요. 그 우리나라가 사만 불에 못 미치죠. 우리나라 한 사만 오천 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사만 불에 못 미치는 건 팩트인데요.
음, 네. 네네.
근데 기사를 보니까 경제계에서는 요 일 인당 지엔아이 사만 불이 넘어야 선진국이다라는 시각이 일반적이다라고 <laughs> 써져 있어요.
네. 어, 일반적이 아니에요?
전 처음 듣는 말입니다.
아, 왜 이렇게 처음 듣는 말?
<laughs> 그러니까 저만 모르나?
<laughs>
<laughs> 라고 따져보기에는 일 인당 사만 불 기준이 너무 높아요.
네네. 어, 그래요?
그러니까 사만 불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요.
네네.
일본 전 세계 삼 위 경제대국이잖아요.
네, 네.
뭐 아직까지는 선진국이 아닌 중국을 빼놓고서는 선진국 중에서는 제이의 경제대국이라고요.
네네. 아,
근데 일본의 일 인당 지엔아이가 딱 사만 불이에요.
어머.
그렇다면 일본보다 일 인당 지엔아이가 낮은 영국이니 프랑스니 스페인이니 우리나라니 <laughs> 다 개발도상국이라는 건데 영국, 프랑스가 개발도상국이다?
영국이 개발도상국. 네.
뭐 이건 아니죠.
어.
일 인당 사만 불 기준은 너무 높고요. 그래서 틀린 말입니다.
음.
<laughs>
네네. 아, 일 인당 사만 불이라는 게 그냥 수치로 들었을 때는 몰랐는데, 일본이 사만 불이라니까 완전 확실하게 와닿네요.
자, 오이시디 평균이 사만 불이 된 적이 거의 없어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오이시디 평균이 사만 불이 아니니까.
어.
<laughs>
대부분의 오이시디 국가들이 그러면 개발도상국이 되는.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아, 그러면 이렇게 말하기 좀, 좀 그렇지만 선진국의 기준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음.
근거는 없고 제 뇌피셜에 따르면은요.
<laughs> 네네네.
<laughs> 저는 한 그리스 정도가 선진국의 문턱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리스보다 더 잘 살면 선진국, 그리스보다 좀 못 살면은 개발도상국.
어. 음.
근데 그리스가 한 이만 오천 불 정도 되거든요.
오.
근거는 없습니다. 근데 <laughs> 궁금한 거는 정확한 근거가 궁금한 거잖아요.
<laughs> 네네네네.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선진국이다 아니다는 오이시디 국가에 뭐 가입을 했냐 안 했냐라고 해서 오이시디에 가입했다는 것 그 자체가 선진국 또는 선진국과 비슷한 나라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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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오이시디 가입 자격이 일정 수준의 경제적인 성취와 민주주의의 성취 둘 다 성취한 나라만 가입 자격이 되거든요.
음. 음. 어, 맞아요. 기억이 나요. 이게 오이시디 가입이 됐을 때 막 기사들에서 뭐 이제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이시디 가입 국가는 뭐 무조건 다 선진국이다라고 말하면 이거는 뭐 가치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음. 네.
그런데 확실한 것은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서 그 내부 위원회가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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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발 원조 위원회가 있는데요.
어. 음.
개발 원조 위원회에 가입한 국가는 저는 다 선진국이라고 봐도 확실하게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개발 원조 위원회는 뭐냐면요.
네.
나는 선진국이니까 개발도상국에 원조를 해주겠다라고 자기 돈을 열심히 내는 나라들이 오이시디 내에 있는 개발원조위원회 가입 국가예요.
어. 아.
그러니까 아니 나는 선진국이어서 개발도상국에 자기 피 같은 돈을 <laughs> 이 기부를 하고 있는 나라는 선진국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그쵸. 우리나라도 역시?
우리나라는 여기에 물론 가입이 된 지 한 십 년 정도가 조금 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이시디에 가입하고 나서 한참 뒤에 오이시디 내 개발원조위원회에 가입이 되어 있고요.
아.
그래서 열심히 선진국으로서의 어떤 의무, 의무와 역할을 자기 피 같은 돈을 <laughs> 내가면서 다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어. 그런 거 말고 또 있을까요? 뭐 선진국을 구분하는?
그렇죠. 뭐 아이엠에프 기준도 있고요.
예.
뭐 유엔 기준도 있고요.
음.
뭐 아니면은 뭐 그 월드뱅크 기준도 있고요.
네.
어떤 기준으로 <laughs> 보더라도 우리나라가 선진국 대열에 합류되지 않는 기준은 없고요.
예.
그래서 국제 기준에 따르면은 우리나라는 선진국은 맞죠.
어. 어. 아니, 그런데 지금, 어, 일본보다 우리가 지금 못하다고 그러면 선진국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어?
<laughs> 그렇죠.
어이가 없네? 근데 그것보다 솔직히 더 황당했던 게 이거예요.
음.
출산율 가지고.
아, 그렇더라고요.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 선진국이 아닌 이유는 우리나라 출산율이 너무 적다.
네. 네.
그래서 선진국이 아니다라고 하는데
아니, 그러면 우리나라 옛날에 그 막 아이 다섯 명, 여섯 명 낳고 이랬던 그때 우리가 선진국이었나?
<laughs> 그렇죠. 그때 선진국. <laughs> 오히려 보면은 선진국이 개발도상국보다 출산율이 오히려 더 낮은 경향이 있죠.
네.
차라리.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출산율이 낮아서 선진국이 아니다라는 주장은 이것도 좀 이상하죠.
어. 네, 그냥 저처럼 경제를 모르는 사람도 약간 이건 이상하다 싶은데 이걸 가지고 지금 팩트체크, 무려 팩트체크까지 달아서 지금 한국이 선진국인가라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도발적인 질문.
근데 저는 이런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아니다라는 얘기의 가장 큰 문제는 이것이 어떤 굉장히 이데올로기를 형성하는 그런 문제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무슨 소리냐면은요.
음.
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이 우리나라가 그 복지에 지출하는 비중을 보면은 선진국 아닙니다.
음.
무슨 소리냐면은 오이시디 국가 평균은 자기 나라 지디피 대비 한 이십 퍼센트를 복지에 쓰거든요.
어. 네.
근데 우리나라는 겨우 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부분을 복지에 쓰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디피 대비 지출하고 있는 복지 지출의 양을 보면은 이건 선진국 아닙니다.
어.
확실히 아닌데요.
음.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가 복지 지출의 양이 적어서 선진국이 아닌 건지, 아니면은 우리나라는 이미 충분히 선진국인데 선진국이 아니라는 잘못된 믿음 때문에 복지 지출을 하고 있지 않은지를 따져보면은요, 저는 후자인 것 같아요.
네. 어. 네. 아.
무슨 소리냐면은 차라리 요즘에는 그래도 코로나 이후에는 약간 우리나라 국민들이 뭐 여기 아카데미상도 받고 비티에스도 진출하고 코로나 대응도 상대적으로 잘해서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우리나라 국민들은 우리나라 정도면 선진국 아니야?
아. 음. 네.
라는 생각은 최근 일, 이 년 사이에서는 많이 이게 확대가 됐는데, 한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국민들 대부분이 우리나라는 선진국이 아니다라고 겸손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그런데 저는 이것은 겸손이라고 보지 않고요.
네.
우리나라는 아직 선진국이 아니기 때문에 선진국 국민들이 누리고 있는 마땅한 복지 권리를 아직은 누릴 자격이 안 돼.
어.
왜냐하면 선진국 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떤 복지 지출, 선진국 국민들이라면 당연히 응당 누려야 될 복지 권리를 충분히 누리지 못하게 되는 그런 족쇄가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오. 어. 음. 아, 그러면 이 기사를 읽어보고 이제 우리가 가져야 할 이 결론은 <laughs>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 선진국은 확실하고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선진국에 더 가까워지려면 복지 지출을 더 늘려야 된다.
음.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는 선진국 맞고요.
음, 음.
국가의 복지 지출 구조를 보면 선진국 아닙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진국 국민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선진국, 다른 선진국 국민처럼 국가에게 정당한 복지 권리를 요구를 해야 되는 거죠.
음. 네네. 음. 아, 그렇군요. 아, 갑자기 뿌듯해지네. 선진국 맞다고 하니까 그래도.
예. <laughs> 그런데 복지 지출이 이렇게 낮은 국민들이라는 생각을 하면은 뿌듯해짐이 반감됩니다.
<laughs> 네. 어, 아, 그죠. 더, 더 복지 지출을 늘리자라고 이제 주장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음.
아무튼 뭐 팩트체크 기사를 또 우리가 팩트체크를 같이 해봤어요.
그렇죠. 팩트 체크의 팩트 체크였습니다.
<laughs> 네, 아우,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네.